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추석 연휴 맞아서 행복한 추석 지내시길 기원드리면서 차량 BMW G11 730D 차량, 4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근래에는 촬영할 겨를이 없을 정도로 비성수기인데도 불구하고 고객님들이 많이 호응해 주셔서 촬영할 시간 자체 낼 시간이 없을 정도로 차를 많이 팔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안전운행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G11 730d xDrive 주행거리 아주 짧습니다. 68,205km, 2016년 2월 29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이라는 거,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더 많은 차 이렇게 보시고요. 인라인 6기통 엔진에 트윈터보 3.0 2993cc 차량입니다. 265마력의 차량이고요. 토크는 62, 제로백은 5.8초입니다. 항시 4륜 구동 차량이고요. 자동 8단 변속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단점 내포하는 대신에 장점, 깨끗하고 완벽한 차라는 거, 주행거리 짧은 만큼 대신에 가격도 낮은 쪽으로 거의 뭐 다 빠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3300 초반 가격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가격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사 기본 출고가에 비하면 거의 감가가 다 된 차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6만 킬로대에서 감가가 다 된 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차고요. 완벽한 차는 중고차에서 좀 어렵지 않나. 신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중고차, 돈이 없어서 중고차를 구매합니다 이러시면서 중고차 구매하시고 신차급을 원하시는 경우 그런 거는 조금 모순점이 있어요. 그래서 중고차를 사실 때 어딘가 한 군데라도 마음에 살짝 부족한 감 느끼는 거는 좋게 받아들이시면은 기분이 좋고요. 두고두고 새 차 정도 중고차 시장에서 신차를 중고차 시장에서 중고차 가격으로 구한다, 이거는 힘들다 <laughs> 이런 말씀 드립니다. 저도 그런 게 있으면 저도 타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 차 외관, 내관 아주 깨끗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실제적으로 근접해서 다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30D 연비 아예 그냥 연비 쪽으로 완벽하게 15km, 16km 정도 가는 차량입니다. 730D 엔진 소리, 경차, 이게 이렇게만 생각하실 것이 아니고요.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외관 상태 근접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후드에 살짝 긁힘이 하나 단점 있고요. 앞에 범퍼 그릴 쪽 보시면은 G11 바디 그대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그렇고요. 자, 왼쪽으로 가서 휠 상태 보실게요. 휠 완벽한 상태, 스크래치 없고요. 브레이크 상태, 브레이크 드럼 상태 깨끗하게 완벽한 상태. 타이어는 많이 좋지 않지는 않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55%, 60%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휀다 쪽, 그 다음에 운전석도 around view 카메라 보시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됩니다. 그 다음에 몰딩, 데코라인 부식 안 됐고요. 깨끗하고요. 문콕이나 스크래치, 긁힘 같은 거 측면에 깨끗하고요. 살짝의 문 겉살이 살짝 여기 하나 있어요. 하나. 자, 뒤쪽 휠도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완벽한 상태. 트레드 한 90% 정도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뒤쪽 왔습니다. 뒤쪽에 G21 바디 테일 램프 상태 보시고요. 요거 다음에 테일 램프는 또 바뀌었죠. 25년도는 여기도 빨간색 램프 라인이 가 있다는 거 보시고요. 요거는 G11 바디입니다. 740D라고 730D예요. 730D는 740으로 붙이고 750은 760으로 붙이고 760은 참 못 붙이시더라. 참. 730은 740, 740은 750 뭐 이렇게 붙이시죠. 다 자유고 좋습니다. 괜찮아요. 저런 거는. 아무래도 한 단계 위를 타고 싶으신 거죠. 자, 우측으로 갈게요. 뒤쪽에 범퍼, 트렁크 쪽 깨끗해요. 우측도 흠잡을 데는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전부 다 타이어 상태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자, VIP석, VIP라고 VIP석으로 표현할 수 있는 차는 아니에요. 730D는 연비가 좋아서 개인 운전용으로, 장거리 출퇴근용으로 이렇게 타는 차인데, 총 주행거리가 6만 킬로대, 아주 추천감이죠. 요런 차는 가벼요. 그 대신에 단점도, 이런 거는 단점이에요. 콕, 문콕에 이게 바로 문콕. 자, 문콕 보이시죠? 근데 요거를 커버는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커버할 수 있는데 이 전체 도장이 들어가야 돼요. 요 부분 요만큼 도장하지 못합니다. 색상 차이가 나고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타는 게, 저 정도는 그냥 탄다. 이렇게 보시면 느끼지 못하죠. 그 다음에 앞쪽 보시면 양쪽 타이어 똑같고요. 휠 상태, 앞쪽 휠이 살짝 모서리 스크래치가 있는 거 조금 부족한 점 이렇게 보십시오. 자, 전체 자세 다시 한번 하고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바디, 전형적인 G바디, 운전석 도어 상태 그냥 사진으로 보시고 판단해 주시고요. 좋다고 막 계속 그래버리면 <laughs> 여러분들 거부감 생기시죠. <laughs> 광고하시는 분들은 다 좋다고 해요. 자기 차 다 좋다고 하잖아요. 저한테 파시는 분들도 그래요. 근데 알고 보면 누유 없는 차가 없더라고. 자, 동승석 시트 상태 깨끗하네요. 동승석 도어 상태, 대시보드 좀 보세요. 이태한님이 타셨었네요. 저거 삭제하고 넘겨주시면, 그런데 이태하라는 분이 한 분은 아니실 테니까 누군지 모르죠. 저도 몰라요. 얼굴만 한번 봤을 뿐. 이렇게. 자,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식에 따라서 깨끗합니다. 차는 고급차스럽게 깨끗한 거 유지하고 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가 여기 있습니다. 순정 블랙박스, 두 채널 블랙박스고요. 방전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전원 코드는 빼놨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 G바디는 이렇게 생겼어요. 실내 램프 부분이, 그 다음에 천정은 싱글 선루프 이렇게. 단점 많이 찾아드리는 게 좋은데 사실 안 사시게. 근데 사셔. 자, 좋습니다. 차는 좋아요. Stop and go 되는 차고요. 자, 시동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고요. 경유차는 RPM이, 시작 RPM이 이렇게 낮아요. 처음부터. 그래도 RPM이 저렇게 한 700 RPM 정도 있다고 해서 그냥 출발하지 마셔야 됩니다. 절대 경유차는 더더욱 워밍업이 필수입니다. 특히 겨울에. 자, 핸들 보실게요. 핸들 상태 깨끗하죠? 주행거리 숫자가 짧으면 이런데 사용감이 적게 나타나는 거 보시면 되고요. 미디어 기능, 전화 기능, 또 그 다음에 Advanced Cruise Control 자율주행이 그대로 된다. 100% 자율주행은 <laughs> 아니고 현존하는 자율주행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계기판 보십시오. 68,257km, RPM은 700 RPM 정도. 자, 경유차예요. 경유차 연비 아끼시는 분 15km. Ambient 이렇게 지금 하늘색으로 쫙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조명 때문에 ambient 불빛이 안 보이실 텐데, 안 보일 수 있을 텐데, 예.
색상은 아유, 제가 벤츠로 착각하고 윈도우 브러쉬를 건드렸어요. 윈도우 브러쉬가 <laughs> 윈도우 브러쉬 계속 작동하네. 자, 여기서 이게 전자 파킹이죠. 아니, 전자 사이드, 전자 기어 변속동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후진 기어 변속해서, 자, 후방 around. BMW가 이렇게 주차의 안전성을 많이 기했어요. Around view도 이렇게 근접하는 거 주의 경고 주고요. 후방 카메라입니다. 이쪽은. 그 다음에 D 드라이브 들어가 보겠습니다. D 드라이브로 들어갔고요. 전방 카메라, 전방 around view, parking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으로 들어가고요. 파킹 모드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차고 높이는 버튼, 이런 버튼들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버튼이고, 요즘은 G11 body는 터치죠. 이게 전부 다 이렇게 에어컨 켜고 에어컨 끄고요. 대시보드는 뭐 별거 없고요. 차는 운전석에 앉아서 봤을 때 외부만큼 깨끗해요. 주행거리 숫자만큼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고 엔진 상태하고 여러분들이 주행해 보시고요. 주행 테스트 해 보시고 어느 정도다 이런 거를 느끼시고 결정을 하시면 되십니다. 가격, 그 다음에 제반적인 사항, 이거 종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서 메리트가 있다면 여러분들 차례가 되는 거고요. 혹시 시승해보고 원거리라 집이 멀어서 시승 좀 보내주세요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전동 햇빛 가리개 버튼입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오죠. 그 다음에 우측 이렇게 올라가고요. 작동차 잘 되고요. 도어 상태는 아주 깨끗해요. 신차급 그대로, 신차급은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표현이 말이 나오냐면 하도 습관이 돼서 그래요. 자, 시트 보세요. 깨끗하죠. 어디 사용감이 많이 안 져서 그런 느낌이 안 납니다. 자, VIP석은 시트를, 동승석 시트를 앞쪽으로 좀 빼서 이렇게 보이고요. 모니터는 없어요. 이 차가 뒷좌석 모니터는 없는 모델이다. 대개 경유차들이 그래요. 개인 운전용 목적으로 이렇게 탄생한 차들이 뒷좌석 모니터가 별로 없다. 가정용 아니면 VIP용 이런 차들은 뒷좌석에 트윈 모니터 꼭 있고요. 그거 감안하시면 되고, BMW는 항상 삼성 패드, 이렇게 삼성 패드로 미디어 기능, 공조 시스템 기능 다 설정 가능하고요. 공조 시스템이고요. 뒷좌석에 베개 보시고요. 특별한 건 없어요. 깨끗한 정도하고 사용감하고 차량 가치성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되세요. 트위터, 미드레인지, 그리고 우퍼가 어디 설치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뒷좌석 2열에서 내려서 2열 전체 전경 담습니다. 차는 깨끗해요. 실내나 실외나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연비 아끼 15km 이상의 연비를 희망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 자, 트렁크는 벤츠 S클래스에 비해서 한 1.5배 정도 넓다 보시면 되고요. 이지가드, 이거는 별도로 장착은 하신 거 케이스만 뒷좌석에 놨고요. 바닥은 오염 안 됐어요. 조금 요런 거는 청소기로 잘 빨리질 않아서 이렇게 남습니다. 우리 상담원 쪽에서 청소를 열심히 해주기는 하는데 조금 남는 게 있어요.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해요. 공간 괜찮습니다. 이 BMW G 바디 G11 트렁크 공간은요, 원만합니다. 국산차에 비하면 <laughs> 적죠, 당연히. 자, 740D xDrive, 730D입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G바디는 이렇게 두 번, 2 by 이렇게 써 있습니다. 두 번 당기면요, 그냥 후드를 들어 올리면 돼요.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했던 말을 똑같은 말을 또 계속 하는 경우가 많네요. 그냥 들면 되고요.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6만 킬로짜리가 뭐, 근데 경유차들 보면요, 엔진 상태가 나빠져서 틀려지는 게 아니라 모든 경유차는 엔진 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다 틀려요. 그거 제가 느껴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사용하는 오일 종류, 그 다음에 주행거리 숫자, 이런 거에 따라서 경유차의 엔진 소리가 조금은 색상이 틀려요. 색상이라고 표현합니다. 색상이 살짝 차이 나는데 이게 좋다 나쁘다 그런 거는 예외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지금 엔진 상태는 아주 괜찮은, 아주 좋은 상태, 그렇게 표현 드리고요. 연비가 좋은 측면으로 보셔서 이 차를 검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세 담으면서 마무리 할게요. 추석 행복한 추석 되시고요. 좋은 차 잘 구매하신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